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처인구 양지면 남곡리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곱 개 동의 오십육 세대 단지 형성 예정이고 현재는 일 차분으로 세 개 동의 이십사 세대 분양 중입니다. 전용 이십이 평, 실사용 육십 평으로 넓은 멀티룸과 전망 좋은 테라스가 있는 인테리어가 예쁜 용인 신축 복층빌라입니다. 교통은 양지 아이씨 자차 오 분 거리이고요. 양지 물류센터, 양지 리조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차 십오 분 거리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송담대역 자차 십 분 거리이고요. 또 버스 정류장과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자차 오 분 거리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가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실내 안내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일가소등 되어 있고 우측에 신발장 세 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 중 연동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 양쪽으로 작은 방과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이 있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 먼저 안내드리고 복층 세대 안내드릴게요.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네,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 채광도 좋고요. 천정과 우측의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에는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세대라서 전망이 탁 트여 있어서 구조가 좋고요. 이렇게 용인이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습니다. 또 거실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주방 공간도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월넛 칼라 원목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식탁 등이 예쁘죠. 식탁 등 밑으로 식탁은 사 인용이나 육 인용 놓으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좌측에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인덕션 삼 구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고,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요. 주방도 개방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우측에 이렇게 안에 조명이 있는 장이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이쪽에 이제 커피 머신이라든가 정수기 같은 거라든가 믹서기 놓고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도 이렇게 냄새나는 요리는 다용도실에서 할 수 있게끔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세탁기와 건조기는 정면으로 이 공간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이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 안방 공간이 있고요. 안방에도 창이 남향창이라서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안방에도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또 안방에서는 정말 드레스룸을 넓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우측에 시스템장 짜여져 있고요. 좌측에 스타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스타일러는 옵션에 포함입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스타일러가 기준층은 따로 드레스룸에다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복층이라서 안방에 드레스룸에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 또 안방 욕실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욕조 있는 거 많이 선호하시죠. 그리고 안방 욕조 바로 위에 픽스창이 되어 있는데 이 픽스창에 블라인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버튼 누르고 눌러주면 위아래 내릴 수도 있고 이렇게 가려집니다. 그래서 편하게 욕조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위에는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다 고급스럽게 아메리카 스탠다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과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깔끔하게 공간이 너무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작은 방 두 개와 계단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고 창이 또 넓게 돼 있어서 방 안에서도 개방감이 좋습니다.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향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아요. 이 두 번째 작은 방에서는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두 칸 정도인데 안에 시스템장으로 오, 사용할 수 있게 공간 넓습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아마 이 공간이 기존층에서는 어, 들어오는 입구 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을 복층은 계단 때문에 이렇게 수납장을 꾸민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 부분이 있고요. 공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바닥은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시공되어 있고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복층 정말 전체적으로 주부님들이 선호하는 인테리어와 동선을 잘 짠 것 같습니다. 지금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문, 투명 유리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계단 밑에 공간을 또 수납할 수 있게끔 히든 도어처럼 이렇게 작은 창고처럼 이용할 수 있게끔 이런 공간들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안 쓰는 공간 없게 잘 쓴 것 같고, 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고급스럽네요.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다 마감을 해두었습니다. 고급스럽게 블랙 컬러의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복층 구조도 꽤 넓게 잘 되어 있어요. 복층이 이렇게 우측에서 보셔도 공간 넓고 천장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좌측이나 우측이나 공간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좌측에 보시면 픽스창이 햇빛 많이 들어오게 픽스창을 너무 예쁘게 시공을 해두었네요. 층고가 높아요. 그래서 복층인데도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이 짜여져 있어서 수납하기에도 좋고 또 답답하지 않게 창을 좌측에서 우측까지 곳곳에 이렇게 창을 낸 것 같아요. 그래서 복층인데도 답답한 느낌이 없고 탁 트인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복층의 테라스 공간이고요. 이 테라스에서는 사용하기 편하게 나무 데크 시공되어 있는데 방칼라인 같아요. 좀 고급스러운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계절마다 오일스텐으로 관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옆집 보이지 않게 모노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전망 가리지 않게 강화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꼼꼼하게 복층인데 어닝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조명 설치되어 있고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이렇게 방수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 또 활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네요. 근데 복층에 수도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도는 밖으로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도는 제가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볼게요.
수도 설치는 궁금하신 분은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안내 드릴게요. 복층 공간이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용인 양지면에 위치한 신축 빌라 복층 세대 안내드렸고요. 복층 실내 인테리어가 구조도 그렇고 인테리어가 너무도 예쁜 현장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하고 자세한 분양가 실입주금 유선상으로 전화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드리고요. 또 방문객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